형님들 안녕하세요. GURA TV입니다. 오늘은 유튜브에서 가장 요청이 많았던 중에 하나인 잭8을 교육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이번 작 잭8이 또 여러가지 또 우승 캐릭터기도 하고 또 머이 선수가 엄청 잘하고 있는데 제가 일단은 잭에 대해서 기본적인 거랑 이기는 방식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걸 보시고 계급 올리시는데 도움을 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피스. 일단 잭 하면 이번 짝 하면 생각나는 기술 중에 하나는 사실 양발 이 감마 자세인데 이게 이제 파워 크래쉬 성능이 있습니다. 시작과 동시에 양발인데 발동이. 근데 이 기술이 <clears throat> 앞 왼발에서 레버를 내려주면 성립이 되고요. 그 다음에 슬래치 다음에도 나가고요. 그 다음에 구 왼발에서도 나가고 횡신 오른손에도 나가요. 이렇게. 그리고 뭐 어퍼 다음에 이 콤보 중에도 레버를 내리면 이렇게 나가는데 형님들이 아셔야 되는 것 중에 이제 감마 자세를 잡기 위해서 하는 행동은 앞으로 왼발 1타에서 레버 내리는 거, 아니면 슬래치 다음에 레버 내리는 거, 이걸 좀 목표로 두세요. 이 구왼발 다음에 쓰는 거나 횡신 오른손 다음에 쓰시는 거는 좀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이 두 개 앞왼발, 슬래치, 앞 왼손 다음에 레버를 내리는 걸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캐릭터 일단은 <clears throat> 감마 자세에서 오른발, 이 기술이 보통 이제 가장 빠르다고 얘기를 하는데 물론 잡기도 있습니다. 잡기도 있긴 한데 슬래치에서 뭐 양손은 잡기가 나가고 아니면 감마, 이 감마 자세에서 오른손 이게 토네이도 유발이면서 이득이 굉장히 커집니다. 맞히면 뭐 엄청 좋죠. 사실 맞히면 엄청 좋은데 상단입니다. 대신 이제 가드 10 플러스 11이에요. 가드 가능 플러스 11. 그리고 왼손은 중단입니다. 중단. 그리고 오른발은 가장 빠른 기술인데 상단이면서 맞히면 넘어뜨리고서 확정타가 있는 정도의 뭐 이게 딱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히트 engage 유발 기술이에요. 맞히면. 그리고 왼손은 맞히면 이거 넘어지고 확정타가 있습니다. 뭐 앵커 샤벨 같은 거로 때리셔도 되고 1 오른손 아니면 1 양손 윤보로 때리셔도 돼요. 가장 좋은 거는 초익스긴 한데 초익스는 시청자분들한테 어렵기 때문에 초익스를 시도를 해보되 어려우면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감마자세 왼발은 찍기, 이 기술이 나가요. 근데 이 기술은 가드를 해도 이득이 성립이 됩니다. 플러스 4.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양발은 파워 크래쉬, 그러면서 버티면서 때리는 건데 이것도 역시 맞히면 heat engage 유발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양손은 잡기입니다. 이렇게 보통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되는데 여기서 뭐 뒤로 빠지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뒤로 빠집니다. 근데 이 기술은 형님들한테는 아직은 뭐 그렇게 효율적이는 아니니까 이 기술은 뭐 그렇게 쓸 생각은 하지 마시고 가장 많이 쓰는 기술 오른발, 그리고 오른손, 왼손, 왼발, 뭐 양잡 이런 정도로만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이제 맞게 쓰시는 건데 이 감마 자세를 머릿속으로 기억을 하세요. 일단 sledge에서 많이 쓴다. 그리고 이 sledge를 잡았을 때 레버를 내리시면 플러스 4로 바뀝니다. 자세를 안 잡으면 보시면 플러스 6이에요. 아니 마이너스 6입니다. 자세를 안 잡으면 마이너스 6이고 자세를 잡으면 플러스 6이에요. 보이시죠? 플러스 6인 플러스 4인 거 보시죠? 이렇게 플러스 4로 바뀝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감마 자세가 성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플러스 4에서 오른발을 까는 게 같이 맞게 됩니다. 원잽이랑. 그리고 앞 왼발은 플러스 2입니다. 자세를 잡아야 이득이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자 머신 gun <clears throat> 1 왼손 플러스 1이에요. 그리고 앉아 machine gun, 피머신건이라 불리는 기술인데 이게 플러스 3으로 줄었습니다. 대신 2타까지. 그리고 여기서 뭔가 딜캐를 할 것 같다 그러면 3타까지 됩니다. 이렇게 3타까지. <clears throat> 그래서 타수 장난이 가능해졌죠. 1타하고 기상 오른손, 뭐 1, 2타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1타, 2타를 섞어주다가 게임을 진행을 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기상 오른손, 왼손 이 기술이 14딜캐인데 오른손 왼손은 막히면 여전히 딜캐가 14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기상 오른손 오른발이 1타 맞을 시에 2타 확정인데 delay를 줘도 확정이에요. delay를 줘도. 그래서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리고 이 기술은 앉지 않는 이상 이득이 됩니다. 앉지 않는 이상. 똑같이 감마자세에서 똑같이 플러스 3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 플러스 3일 때 뭐 잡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아니면 잭면장을 앞 오른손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니면 이거 가드시키고 뭐 피머신이나 머신 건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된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보셨던 감마 자세에서 똑같이 성립이 되는 거여서 이걸 보시고 똑같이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coughs> 그래서 중거리에서는 잭 같은 경우는 sledge, 뭐 아니면 machine gun, 피머신, 그리고 이 잭의 최대 장점 중에 하나는 얘는 보시면 악수 신청도 여전히 플러스 6이고요. 그리고 공참손이 얘가 있어요. 시리즈 최초로. 원래 공참손은 얘는 없어요. 근데 이번 짝에 공참손이 생겼습니다. 압압하면서 양손. 그럼 이거 가드시면 플러스 3? 그러면 여기서 잡기냐? 아니면 어퍼, 머신 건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이제는 얘도 공참손이 있기 때문에 이걸 깔아주는 것도 원거리에서 괜찮아요. 그래서 sledge 다음에 자세를 잡고 오른발 깔아주다가 앉으면 왼발이나 아니면 앉으면 뭐 양발도 해주셔도 한 번씩 써보시는 거예요. 왼손 이렇게. 근데 오른발을 가장 많이 쓰긴 합니다. 오른발이 그 다음에 가장 빠른 기술이고 이득이기 때문에. 그럼 이걸 통해서 앉으면 왼손을 깐다거나 아니면 왼발을 깔아준다거나 아니면 이거 다음에 또 sledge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 기본적인 걸 말씀드렸고 이제 콤보. 아 맞다, 이거 하나 안 알려줬다. 얘 이제 11프레임 딜캐를 2-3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웬만하시면 2-3로 하셔야 돼요. 11프레임 딜캐. 이게 가장 바뀐 점이에요. 그동안은 2-1을 하셨잖아요. 이제 2-3로 하셔야 됩니다. 왜냐? 2-3가 데미지도 센데 <clears throat> 이득도 되게 많아졌어요. 그래서 커킹 맞고 무조건 2-3로 하셔야 돼요. 플러스 5니까 플러스 5일 때 뭐 어퍼를 깐다거나 아니면 뭐 머신 건을 한다거나 아니면 잡기를 하시면 됩니다. 웬만하시면 2-3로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콤보. 가장 쉬운 거는 그냥 이거 하시면 돼요. 가장 쉬운 거. 어퍼를 뛰었을 때 앞으로 오른발. 그리고 뒤 왼발 오른손. 여기까지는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 신 토네이도 이걸 해주시면 돼요. 앞으로 오른발 하고 앞으로 왼손 오른손 왼손 달려서 다시 왼손 오른손 왼손. 이러면 데미지가 63 나와요. 꽤 쉬워요. 이거는 그냥 바로바로만 해주시면 웬만하면 들어가요. 달려서 또 한번 이렇게 앞으로 오른발 뒤 그리고 앞으로 1 2 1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게 좀 싫다? 이거 두 번 하시고 레버 내리면 자세를 잡거든요. 여기도 역시 감마 자세 잡습니다. 감마 자세 잡고 앞으로 왼손 하면 이렇게 토네이도가 됩니다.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앞으로 왼발하고 레버 놓고 이렇게 해주셔도 되는데 앞으로 왼발하고 레버 놓으면 감마 자세 잡는다 그랬죠. 거기서 오른발 때려주시면 이렇게 데미지가 나옵니다. 근데 이게 어려우시니까 일단 처음 목표는 이걸로 가주셔도 돼요. 이렇게. 이게 데미지가 63이면 그렇게 안 나온 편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벽도 보낼 수 있고 이렇게 때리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여전히 scissors도 똑같아요. scissors도 있는데 콤보가 이렇게 때려주셔야 됩니다. 좀 쉬운 거 위주로 뒤로 왼발 오른손 똑같아요. 그리고 two jab 앞으로 땅 땅 땅 땅 땅 땅 이렇게 하면 10타요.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래서 땅 땅 땅 그리고 땅 땅 땅. 이거보다 어려운 콤보도 있는데 일단 쉬운 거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로켓 어퍼는 똑같아요. 위로 양손 양손 땅 땅 땅 땅 땅 땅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멋있게 때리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어떻게 하냐? 어퍼 다음에 왼손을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됩니다. 어퍼 다음에 왼손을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땅, 땅, 땅 앞으로 오른발 때려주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근데 이것도 싫다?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근데 이건 <clears throat> 형님들이 좀 높게 맞추셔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때려줘도 된다. 근데 데미지는 은근히 더 조금 답니다. 그래서 아까 첫 번째 거로 하시는 게 조금 좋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벽콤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 아이고, 후면하면 안 되죠. 벽 해주고 표시 설정 표시. 벽콤 같은 경우에 3 왼손 왼손을 2타로 토네이도 시켰을 경우에는 그냥 제일 쉬운 거 앞으로 오른발 3 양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게 제일 쉬워요. 물론 토네이도 다음에 콤보가 하나 더 있어요. 뭐냐? 6 왼발 다음에 레버 놓고 앞으로 오른손 이 콤보가 있는데 이거 어려우시니까 초보자분들은 3 왼손 왼손 다음에 앞으로 오른발 3 양발 이렇게 때리시는 걸 목표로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clears throat> 1타로 토네이도 할 경우에는 앞으로 아밥 오른발 이게 토네이도 1타거든요. 그러면 예전에 벽콤 땅땅 3양발 이게 예전 전통 벽콤이거든요. 이 왼발 오른손 3양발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아까 보여줬던 이 왼발 오른손 레버 놓고 레버 밑으로 내려놓고 앞으로 오른손. 여기서 앞으로 오른손이 이거예요. 그냥 오른손은 이건데 앞으로 오른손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똑같이 가시면 땅땅 레버 앞, 마지막에 앞으로 오른손 자세 잡고 밑으로 오른손 밑으로 해야죠. 근데 이거보다 데미지를 더 주고 싶다? 초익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게 최고로 데미지가 셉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command가 어려워요. 초익스여서 command가 어려운데 이게 어려우시기 때문에 저는 이걸 추천하지 않아요. 초보자분들한테. 이거 많이 빡세요. 많이 빡세서 이 command가 지금 이렇게 돌려주시면 이 command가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서 캔슬하고 3이에요. 이렇게. 네, 보시면 4 뒤에서부터 장풍을 돌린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뒤에서부터 장풍을 돌리면 6까지 돌리시면 이렇게 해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고 3이에요. 근데 이걸 빨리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초익스라는 기술이 나가는데 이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그냥 3 왼손 왼손에서 앞으로 오른발 3 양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조금 더 데미지 주고 싶다? 아밥 오른발. 그 다음에 땅땅 땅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이제 만약에 얘가 히트를 켜서 콤보를 때리고 싶다. 그러면 얘가 만약에 히트를 켜서 내가 콤보를 때리고 싶다?
그러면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좀 쉬운 거 위주로. 여기서 two jab을 때려놓고 히트 키고 사양손, 아이고. <clears throat> 그리고 조금 붙어야 돼요. 저 two jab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데미지 조금 더 나오는데 two jab을 안 하실 거면 키고 사양손 레버 앞으로 두 번 하고 아밥 오른발 이렇게 때리셔도 돼요. 근데 이거보다 데미지를 조금 더 주고 싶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초익스를 하시면 돼요. 사양손 초익스 이렇게 데미지 조금 더 나오죠. 근데 이거보다 조금 더 데미지를 주고 싶다. <clears throat> 그러면 앞으로 왼발 자세하고 오른발 레버 앞으로 밀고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에서도 히트 대시가 나갑니다. 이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캐릭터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 잡기. 3잡기가 던진 다음에 이게 초익스가 들어갑니다. 근데 어려워요. 근데 초익스가 안 되시면 그냥 살짝 대시해서 융보 때리시던가 하시면 될 것 같고, 3-3을 하면 콤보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콤보가 되는데 3-3 하면, 근데 이게 어려우시면 2잡기를 하지 마시고 214 오른손, 214 오른손 2잡기가 되게 좋아요. 왜냐면 2잡기 다음에 융보가 확정이에요. 이 융보라는 거는 1양손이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인크로드스님. 이 1양손까지 확정이에요. 2잡기가 졸라 좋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확정이다. 그리고 장품 왼손 236 왼손 2잡기도 11프레임 잡기예요. 그리고 9양손도 11입니다. 근데 9양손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뒤에서부터 이렇게 돌려주시면, 이게 착각하시는 게 6까지 돌리시면 안 돼요. 돌리실 때 6까지 돌리시면 안 나가고 3까지 돌리셔야 돼요. 뒤에서부터 3까지 돌린다는 느낌으로. 지금 보시면 위에 hit command 보시면 제가 3에서 멈추죠. 3에서 멈추고 오른손을 때려주죠. 이렇게 하면 이 잡기도 데미지가 꽤 나옵니다. 이 세 개 잡기를 많이 쓰시니까 이 세 개 잡기를 꼭 쓰셔야 돼요. 근데 좋은 이유가 뭐냐, 이제부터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이제부터 여기서 상대 잡기 풀기를 하죠. 보이세요? 아이고, 상대 잡기 풀기 봐보세요. 마이너스 2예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이 잡기도 마이너스 2, 이 잡기는 마이너스 6인데 지금 이 잡기가 마이너스 6이고 던지는 잡기도 마이너스 6이고 그 다음에 이 잡기도 마이너스 2예요. 그러면 풀었을 때 또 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게임을 할 테니까 형님들 기억하시고 제가 냉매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좀 <clears throat> 애매하면 잡기를 많이 쓰셔도 됩니다. 이 캐릭터 잡기만 해도 어느 정도 반은 먹고 들어가거든요. 어려우면 잡기를 하셔도 되고, 슬래지에서 자세 잡고 오른발 잡기 왼손 이것만 하셔도 계급은 빨간 단 이상 의자단까지 갈 수 있어요. 초이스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일단은 슬래지 다음에 자세 잡고 오른발이랑 피머신 다음에 기상 오른손 오른발 이거를 좀 목표로 하셔야 돼요. 아프죠? 슬래지 그 다음에 하고 상대 앉았죠. 지금 보시면 앉아도 상관없어요.
잡아요. 왜냐면 이득이니까. 또 해요. 또 해줘요. 근데 왼손 합니다. 근데 상대가 지금 보시면 커킹을 지르게 된단 말이에요. 이것처럼. 그래서 가장 빠른 오른발을 쓰시라는 거예요. 카운터하면 확정이고 왼발? 맞죠? 이렇게 되죠? 이것만 하셔도 게임이 어느 정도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히트를 켜졌을 때 더 좋은 이유는 뭐냐? 이 오른손이 이득이 생겨서 확정타가 생깁니다. 오른발 해주고 잡아주고. 근데 양잡을 풀었죠? 그러면 무슨 잡기 하냐? 무슨 잡기 하냐? 이 잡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잡기 다음에 1양손 윤보 확정이고 그 다음에 오른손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히트 스매시가 확정이에요. 이렇게. 여기서 히트 스매시가 확정이다. 히트가 켜진 상태에서 저 자세에서 오른손을 가드하면 2-3나 히트 스매시가 확정이에요. 되게 쉽죠? 슬래치 오른발. 그리고 다시 슬래치 오른발. 그 다음에 잡아요. 잡아주고 1양손. 그 다음에 일어나면 오른손 해줘요. 그 다음에 히트 스매시 확정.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콤보 땅땅땅 이렇게 하면 게임 끝나요. 그래서 잭이 이번 장에서 초보자한테도 좋은 거예요. 초보자분들이 그냥 슬래지에서 오른발, 슬래지에서 잡기, 왼손, 그리고 히트를 켜지면 상대가 안 앉으면 오른손이 가드 브레이크 돼서 2-3가 확정, 히트 스매시가 확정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가 뒤로 빠지거든요. 이거와 더불어서 또 다른 게 뭐 있냐? 피머신 땅땅, 그리고 피머신 땅땅. 이걸 까먹으시면 안 돼요. 다시 한번 피머신 땅땅, 앉았다가 땅땅, 다시 한번 땅땅 하고 잡아요. 이렇게만 해도 게임이 되는 거예요. 플러스 3인데 초보자분들 이 플러스 3을 모르기 때문에 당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대가 파크를 지르죠. 땅땅. 이번에 앉았죠? 앉아도 상관없어요. 똑같이 해주고 찍고 잡고 윤보가 확정인 잡기 1양손까지 확정이죠. 개꿀 잡기예요. 꼭 쓰셔야 됩니다. 꼭 쓰셔야 돼요. 안 쓰시면 안 돼요. 저 잡기가 개사기 잡기여서 풀어도 또 잡으셔야 돼요. 근데 만약에 오른손이 풀릴 것 같다? 그러면 이 잡기도 쓰셔야 돼요. 어떤 잡기? 파일 드라이버 잡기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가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앉았다가 피머신 해주고 1타, 2타. 그리고 이 상황에서 1타랑 2타랑 섞어주다가 3타 쓰면 상대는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는 뭐하냐? 간단해요. 여기서 켜져 있죠? 상대 이거 하면 파크로 맞받아 치면 됩니다. 그냥. 아, 나. 이러면 끝났죠? 때려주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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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보시면 별거 하는 건 없어요. 잭은. 별거 하는 건 없지만 그냥 이깁니다. 왜냐? 기본적으로 감마 자세에서 나오는 기술들이 파괴력이 세고 이득을 챙길 수 있고 데미지가 세다 보니까 무서워하는 거고 상대가. 그리고 문제는 잭의 잡기 데미지가 워낙 좋기 때문에 잡기로도 킹처럼 할 수 있어요. 얘는. 이 잡기가 엄청 좋습니다. 막혀도 풀려도 마이너스 2예요. 또 잡으세요 그냥.
마이너스 2입니다. 이 잡기가. 이 두 개의 잡기가 마이너스 2여서 풀어? 그러면 또 한다? 이렇게. 던지는 잡기도 플러스 2입니다. 아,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계속 그냥 잡아요. 잡기만 하셔도 파랑단 찍을 수 있어요. 얘는. 던지는 잡기 했다가 그 다음에 뭐 찍기 파일 드라이버 꺾기 이것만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똑같이 가요. 어떻게? 상대 피하려고 그러죠? 찍고 잡아요. 풀었죠? 근데 상대가 좀 풉니다. 풀어요. 지금 상대가 좀 생각보다 풉니다. 재밌게 풀어요. 그러면 이 잡기도 써줘요. 또 잡아요. 또 잡아요. 아, 괜찮아. 잡아요. 근데 상대가 이러면 앉는단 말이야. 이 앉는 걸 유도하는 거예요. 앉는 거를. 그러면 저기서 sledge나 어퍼를 깔면 돼요. 이제. 하고 two jab sledge 오른발. 상대 앉았죠? 히트 키고 나도. 다시 슬래지 오른발. 앉았죠? 지금 보시면 앉는 거 보이시죠? 이러면 어떻게 되냐? 아이고 죽었다. 이러면 앉으면 히트에서 더 빨리 끝나요. 왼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다른 걸 가주는 거예요. 어떻게? 왼손. 상대가 시계로 피합니다. 꽤 잘하죠? <clears throat> 딴딴 2 1 왼손. 그러면 여기 때려주고. 이렇게 되면 상대가 못 앉게 돼요. 그러면 이제 나만의 세상이 펼쳐지는 거죠. 또 왼손이에요. 이제 이렇게 되죠. 못 앉죠? 그러면 이제부터 시작인 거예요. 오른발. 잡아요. 못 푼다니까? 풀기 어렵다니까. 그리고 다시 잡아요. 못 풀죠. 삼색 잡기가 다 있기 때문에 풀기가 어려운 거예요. 이러면 이 잡기가 때문에 못 앉게 돼요, 상대가. 그러면 슬래지 찍혀요. 이렇게. 제가 말했잖아요. 찍힌다고. 그러면 다시 왼손 눌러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잭이 고평가를 받는 거예요. 피머신, 피머신 2타, 딴딴. 잡아요. 이번에 양잡. 아까랑 다르게 못 풀죠? 삼색 잡기 섞으니까. 딴딴. 앉아있죠? 뭐 괜찮습니다. <clears throat> 앉아있으면 2타를 중단을 써도 되고 여러 가지 섞어주면 돼요. 1타랑. 그래서 잭이 재밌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만 잡아. 나도 잡을 거야. 나! 한번 히트 스매시 써봤고 거리 벌어놨죠? 2, 1. 슬래치. 왼손. 앉아있으면 열린다니까? 오른발 앉아? 그러면 왼손 하시면 돼요. 그냥 간단합니다. 그래 자세에 맞춰서만 하시면 돼요. 아이고 카운터. 이 친구도 화가 났어요 지금. 화가 났습니다 이 친구. 내가 더 빨라 친구야. 내가 더 좋아 잡기 너보다. 미안한데 친구야. 아이고. 제가 잡기가 더 좋습니다. 드젯 드젯. 이 친구 화났거든요 지금. 내가 더 좋아 잡기가. <laughs> 못 풀겠지. 여기 확정 갑니다. 어퍼 한번 써줘요. 어퍼 괜찮아요. 잡고 잡고. 순간이동한다. 순간이동해. 잠깐만. 키고. 아, 내가 늦었다. 아, 오. 아!
저 히트 켰을 때 오른손 막으면 히트 스매시 확정이라 그랬죠? 이렇게 된다니까. 아, 별거 하는 게 없어요. 저는 솔직히 저도 상관없는데 지금 몇 가지 기술로 이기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재밌는 거는 상대가 왼손 해줘요. 그런데 상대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거 반갑게 나왔다. 쩔었다. 아이고 아파. 아, 오씨, 순간이동의 친구야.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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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아이고. 잡아줘요. 또 잡아줘요. <laughs> 박정. 그리고 피머시 갑니다. 2타 써주고 해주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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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가서 히트킵니다. 별거 없으니까. 아이고 안 나왔다. 아, 안 쓸 거야? 와서 안 쓸 거야? 안 쓸 거야? 안 쓸 거야? 나갈 건데? 투잽, 투잽, 투잽. 이렇게 하면 게임 끝납니다. 별거 없어. 그냥 자세에서 오른발, 왼손, 가끔 양손, 피머신, 피머신, 피머신 2타, 피머신 이렇다가 3타 써주면 이제 게임 터지는 거야. 피머신 땅, 땅. 근데 상당히 이거 날아차겠죠? 좋은 판단입니다. 하고 피머신 땅. 오, 좋았다. 피머신, 피머신 2타. 그리고 뒤로 빠져요. 피머신 2타, 3타. 내가 이렇게 못한다니까? 잡고 내가 잡어. 이러면 꺾기까지 1양손까지 확정입니다. 이 잡기 개사기니까 꼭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3셋 잡기가 좋습니다, 얘는. 그리고 대충 때려요. 몰라. 잡기. 슬래치 오른발. 다시 한번 슬래치 오른발. 그리고 왼손. 되게 신기하죠? 슬래치 오른발. 반갑게 나왔죠? 별의별 게 다 나옵니다. 그래서 잭이 이 자세에서 되게 좋은 거예요. 슬래치 왼발. 파크 나왔죠? 잡아요. 다시 잡아요. 아이고 아깝다. 다시 잡아요. 이겼죠? 빡! 저 잡기 다음에 1양손이 확정입니다. 그것까지 데미지를 주게 되면 엄청 고데미지의 잡기이기 때문에 쓰셔야 돼요. 이걸 풀면 파일 드라이버가 못 풀게 되고 구양손이 못 풀게 돼요. 그리고 마이너스 2개 때문에 잡기가 풀렸을 때 또 잡아주시면 돼요. 그냥 간단합니다. 잭 입장에서 머신건, 피머신건, 이거 2타, 1타, 그리고 1타, 이상 오른손, 맞았네, 오른발. <clears throat> 그리고 1타, 다시 머신건, 피머신, 1타 이렇게 가는 거예요. 별게 없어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준입니다. 똑같아요. 그냥 똑같이. 슬래치 다음에 오른발 깔아주고 안 내? 그러면 왼손 때리고, 왼손 때리면 달려가서 뭐 앵커샵에 1 오른손이나 또 1 양손 윤보 때리면 돼요. 초익스 들어가는데 어려운 거 하지 마세요, 형님들.
슬래치 오른발 잡아요. 풀었죠. 지금 풀었어요. 연타하다가. 근데 왼발 때리고 자세 잡고 일어나면 오른발. 근데 안 앉는 거 제외하고 다 이겨요 이게. 잡아요. 하고 일양손 때려주고 가서 피머신 3, 2타 하면 게임 끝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별거 없어. 그리고 가끔 심심하면 2-1, 심심하면 2-1 양손도 써주면 좋습니다. 아니 왜 맞죠? 씨. <laughs> 뒤로 막고 있었는데. 2-1 양손 따다다다다다다 이것도 좋습니다. 2-1 따다다다다다다 이거 해주시는 것도 좋아요. 슬래치 오른발. 다시 슬래치 오른발. 위 양잡 슬래치. 오 이거 아깝다. 다시 에너지 채우고 슬래치. 이거 형님 죄송해요. 2-3 항상 들게 2-3로 하시라 그랬죠? 아이고 형님 기상킥. 어이구 아직 이길 수는 있거든요. 슬래치 오른발. 그리고 맞췄죠? 슬래치 왼발 슬래치 슬래치 왼발 슬래치 오른손 히트 스매시 하면 끝나요. 왜냐? 히트가 켜진 상태에서 감마자세에서 오른손은 2-3나 히트 스매시 확정이라 그랬죠? 그리고 이 맵은 더 좋아요. 왜? 지금 이 맵 왜 좋아? 더 좋아? 이 잡기 하면 난리나. 빵! 바닥 깨지고 앞으로 오른발 땅땅 아까 알려줬던 콤보 땅땅땅 땅땅땅 슬래치 two 슬래치 오른발 잡아요. 그 다음에 윤보. 아이고 꺾어였죠? 2, 3 마무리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기서 만약에 이득 상황에서 앉는다? 그럼 어퍼나 슬래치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 이득 상황에서 어퍼나 슬래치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예. 형님들이 지금 우리 시청자 형님들이 잘 보셨지만 지금 5승한 사이에 그닥 큰 위기가 없었어요. 그냥 기술도 많이 쓰지도 않고 콤보도 별로 안 썼고 슬래치 다음에 감마젯에서 활용이랑 그 다음에 잡기를 쓴다거나 그리고 앉은 상태에서 피머신 이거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만 형님들이 능숙하게 쓸 수 있다면 계급 올리시는데 문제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고 의자단이나 빨간단 목표로 하셔서 하시면 재밌게 철권 8 잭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교육방송을 진행해봤는데요. 뭐 보시고 댓글 같은 거 남겨주시면 저도 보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 드릴 수 있으니까 부탁을 드리고요. 잘 보시고 계급 올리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GURA TV였습니다. 피스.